자, 어제요. 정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법사위에서 정말 기막힌 장면들이 연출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어제 갑자기 추미애가 조희대 청문회를 의결을 해버렸습니다.
어.
근데 다들 놀랐어요. 원래 이게 지금 안건에 있던 것도 아닙니다. 있던 것도 아닌데 갑자기 조희대 청문회를 연다. 그러면서 막 증인들을 신청을 했어요. 30일 날 이제 청문회를 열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열기로 했는데 이날 청문회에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대법관들, 법원행정처장, 또 지귀연 부장판사, 서울중앙지법원장 전부 다 불렀어요.
음. 아이고.
근데요, 제가 좀 알아봤더니 원내 지도부하고 전혀 상의가 안 됐대요.
어.
원내 지도부가 깜짝 놀래갖고, 아니 어차피 안 올 거 지난번 5월 15일 날 이거 한번 했거든요.
어.
그때 아무도 안 나왔어요.
네.
이걸 왜 도대체.
음.
그리고 대법원장이 청문회 나온 전례가 없습니다. 인사청문회 말고는.
그렇죠. 음.
아 근데 안 나오도 아무 그것도 없어요.
음.
대법관들도 하나도 안 나왔어요. 누가 나오겠습니까? 지귀연 부장판사 어떻게 나와요? 재판해야 되는데. 그 다 불법입니다. 이게.
네.
재판과 관련된 거를 청문회에서 물을 수가 없습니다.
네.
헌법 위반이고. 이런 거를 그냥 어제 막 두드려 버렸어요. 마구. 자, 기가 막힙니다 진짜. 근데 어제 청문회에서 뭘 물어보느냐.
음.
첫 번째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왜 지난 대선 직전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파기환송을 했는가.
음. 음.
첫 번째.
음.
두 번째, 최근에 서영교가 제기했던 4명의 이 녹취록 관련된 사실, 이걸 묻겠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근데요, 이게 완전히 개 코미디인 게 그냥 이게 좀 수준 있는 코미디도 아니고 개 코미디예요. 왜냐하면은 이 조희대 한덕수 회동설을 최초로 제기한 게 열린공감TV의 정천수 아닙니까?
네.
정천수가요, 어제 몇몇 언론들하고 그 접촉을 해가지고요, 뭐 굉장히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어제 동아일보 기자랑 통화를 했더라고요. 예. 근데 이걸 최초로 그 열린공감 유튜브를 통해서 그 의혹 제기를 한 게 5월 10일이잖아요. 5월 10일.
그렇죠.
그리고 나흘 후인 5월 14일에 국회 법사위에서 서영교가 그 열린공감TV의 그 AI 음성 그걸 틀었잖아요.
맞아요.
예, 틀었잖아요. 근데 그러면 5월, 예.
근데 본인은 또 AI 아니라고 또 고발했어요. 언론사들.
아, 그러니까요.
네.
예. 근데 그게 뭐 AI고 아니고는 뭐 본질적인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건 아니고. 근데 5월 10일 저게 나가고 나흘 후에 뭘 했잖아요. 그러면 서영교가 열린공감TV에 문의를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문의한 적이 없다.
네?
문의한 적이 없다. 그리고 못 먹어도 고 해갖고 정천수한테 서영교가 이거 믿을 만한 겁니까? 내가 법사위에서 한번 이렇게 질려도 되겠습니까? 뭐 면책특권이 있어갖고 뭐 법적으로 그건 안 되지만 혹시라도 이게 허위로 나면 나 정치적으로 망신살 뻗치니까 뭐 하고 좀 이 신빙성 있는 건지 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안 물어보고 일단 5월 14일에 질렀다는 거예요. 지르고 나서 그거 믿을 만한 거예요. 나중에 물어보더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민의힘에서 서영교하고 부승찬 지금 고발했잖아요.
그렇죠.
전 서영교는 이거 당할 것 같은데요. 예, 이거 뭐, 예, 간단치 않아요. 예.
자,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이게 물어보지도 않고 틀고 난 다음에 물어봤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언더커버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그렇죠. 예.
지금 뭐 연락이 된다, 뭐 끊어졌다 그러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라도 내놔놓고 그런 사람을 불러서 청문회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예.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을 부를 게 아니고 그 언더커버 불러놔놓고 청문회를 해야 이게 지금 제대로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4명 맞아? 언제 어디서 먹었어?
음.
뭐 이런 거 해야 될 텐데 그걸 못 해요.
음.
그런데 이런 가짜를 이 뉴스와 그다음에 우리 지금 제가 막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 우리 헌법에 사법부에 대해서 이제 이 103조에 따르면 법원은 양심에 따라서 법관이 양심에 따라 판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법관이 판결한 것에 대해서 법원조직법과 이 헌법에 보면 이거를 외부에 누출을 못해요.
그러니까요.
하면 이게 정말 현행법 위반입니다.
음.
재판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누가 어떤 의견을 냈고 이거 공개 못하게 돼 있어요.
음.
근데 그걸 묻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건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즉 판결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입법부와 행정부가 타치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건 법원의 고유 권한이에요.
예.
이미 다 헌법재판소가 그런 비슷한 결론들을 다 내려놨고 지금 판례로도 다 성립되어 있는 겁니다. 그걸 뻔히 알면서 글쎄 뭐 이 추미애도 판사를 했기 때문에 알겠죠. 뻔히 알면서 어제 확 밀어붙여버렸어요.
네.
청문회를, 되지도 않을 청문회를. 그래서 제가 하도 기가 막혀서 민주당의 아주 핵심적인 고위 관계자한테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추미애 왜 저래요?
음.
라고 이야기했더니 이 사람이 아주 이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뭔 이야기냐면 추미애가 경기도지사를 나가려고 지금 저러고 있는데 근데 지금 당내에 경기도 나갈 사람이 지금 한둘이 아니라 김병주가 어제 또 나간다고 그랬고 한준호가 나간다고 그러고 뭐 지금 경기도지사 지금 우후죽순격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야. 네. 어. 예. 어. 아니, 지금 현역 김동연 지사도 재선 도전할 거고.
거기에 그러니까 거기에 김용민이가 지금 법사위 민주당 간사입니다.
어. 법사위 간다. 예.
김용민이가 또 나가려고 그런대요.
음.
지역구도 그쪽 뭐 그쪽이잖아요.
음. 남양주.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추미애가 어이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음.
개딸은 지금 김용민이가 최고 인기인데,
어.
제가 나간다 그러면 내가 이 밀릴 텐데, 안 되겠네.
음.
내가 뭐 한 건 해야 되겠는데.
음.
그래갖고 추미애가 지금 뭐 완전히 깽판 치고 뭐 윤석열 오빠 그러고 청문회 하고 막 밀어붙이는 게, 개딸 여러분 저예요.
아.
제 아니고 김용민이 아니고 저라고요.
저 좀 봐주세요. 음.
제가 잘 싸우잖아요.
음.
어제 조선일보 인터넷 신문 제목이 뭔지 압니까? 주상전하가 아니고 추상전하. <laughs> 추상전하. 참, 이 주상전하 위에 추상전하가 있어요.
예.
야, 청문회 해!
예.
그럼 청문회 하는 거예요. 퇴장시켜!
예.
그러면 뭐 나경원 다 퇴장하는 거예요.
예.
떼장하는 거예요. 근데 어제 오후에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압니까? 어제요. 막 그거 추미애가 막 그랬잖아요. 이거 공용물에다가 이거 붙이는 거 이거 불법이고 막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행안위에서 민주당이 붙였어요.
그러니까. 예.
민주당. 그랬더니 어제 오후에 청문회 저 법사위 할 때, 아니 이건 뭐예요 지금?
예.
아, 민주당도 붙였는데 왜 우리 보고 못 붙이다는 거예요?
예.
추상전하께서 아무 말도 못 하셨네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 개코미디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저 30일 날 조희대 대법원장이 나오지도 않겠지만 나와도 안 되고 이런 데는. 그러니까 정천수만 불러다가 그냥 그 법사위에 뭐 참고인으로 출석시켜갖고 물어보면은 다 알아요. 정천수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그때 전 정권 고위직이라고 하는데 자기들이 그걸 믿을 수가 없어갖고 썰전 형태로 이거를 편집해갖고 보낸 거다.
네.
서영교가 나한테 그때 물어봤으면은 그런 거라는 이 주장의 그 한계 이런 것들을 다 소상하게 설명해 줬을 텐데 서영교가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틀었다.
네.
그리고 최근에서야 나한테 그거 근거 있는 거냐고 최근에서야 묻더라.
네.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서영교도 내년에 뭐 사선으로 서울시장 생각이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어벤져스 누차 얘기 말씀드리지만 정청래는 당대표 재선, 추미애는 경기지사, 무슨 전현희, 서영교 뭐 이런 사람들은 또 뭐 서울시장. 그러니까 각자 자기 선거에서 개딸 등 환심 사기 위해서 아주 그 과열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원내 지도부하고 원내 전략 차원에서 뭐 하고 이런 게 되겠어요? 안 되죠.
음.
그러니까 지금 조희대 공격하던 것도 이제 한 발 빼는 거고, 김병기 같은 경우가 뭐 지른 사람들 알아서 해명하라고 한 발 빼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내란 전담 재판부 이것도 속도 조절 들어가고 하는 건데 법사에서는 이게 안 맞는 거죠 지금.
음. 음. 음.
이게 왜냐면요. 내란특별재판부나 이런 거 하게 되면 이 재판부가 위헌 제청을 할 수 있어요. 법률 제청해요.
그렇죠.
그러면 재판이 중단돼요. 재판이 중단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윤 대통령 석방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 그건 누가 책임질 거냐고요.
예.
지금 뭐 26일 날 윤 대통령 지금 25일인가요? 이 보석 관련된 지금 심리를 한다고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법사위 안에서만 마구마구 밀어붙이니까 민주당도 지금 아주 골치가 아픈 모양입니다. 추미애 저 행태를 브레이크를 걸 수도 없고 말도 듣지도 않고, 원래 추미애는 남 말 안 듣잖아요.
안 듣죠.
대통령 말도 안 듣잖아요.
옛날 문재인 말도 안 들어갖고 부딪혔잖아요.
예? 예. 나와 그냥 본인 막 확 질러버리고 뭐 지금도 문재인 완전히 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어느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분이에요.
네.
그리고 이 사람은 특이한 행동을 해요. 항상 자기 진영에 독되는 행동만 해요.
그러니까요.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 옛날에 드루킹 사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옛날에 그 민주당에 있으면서 노무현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이라든지, 예?
드루킹. 예. 또 윤석열 징계해갖고 대통령, 예, 만들어주고.
윤석열 징계했다든지, 그러니까 항상 하는 행보가 보면 상대방을 유리하게 하는, 참 그때 저는 장면이 보는 게, 감독 혹시 사진 있으면 모르겠지만 옛날에 이 노무현 대통령 탄핵해 놔놓고 탁 신문 보고 앉아 있는 그 모습들, 참 여유롭게 웃고 있는 모습.
아.
그 다음에 어땠습니까? 삼보일배 한다고 쌩 난리를 치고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는 이제 국회의원은 더 이상 하기 힘들어요.
자.
왜? 이제 국회의장도 지난번에 우원 시간 떨어져서 국회의원 도전을 못 해요.
떨어졌죠.
오히려 탈출구는 이제 경기도지사 가는 거거든요. 거기 가면 따뜻하게 이제 몇 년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거기에 이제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김용민이, 그 다음에 잘생긴 한준호 뭐 이런 애들이 이제 나서면 본인도 흔들릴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그다음에 개딸들 인기 투표하면은 추미애보다 김용민이 더 많이 나올 거라는 얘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또 이 얘기하면 또 우리 현정님이 나 놀릴 텐데 똥줄 탄 거예요, 지금.
<laughs> 오늘은 안 놀릴게요.
추미애가 똥줄 타갖고, 어?
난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얼마나 똥줄 타겠어요. 그러니까 뭐 윤석열 오빠 뭐 지금 오버하고 있는 거예요. 오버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제 그 오늘 동아일보가 참 재밌는 걸 했는데 개딸들이 완전히 이제 분화됐다.
분화됐다.
하나는 이제 원래대로 이재명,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청래당.
청래 뭐.
아, 그러니까 이재명파와 정청래파로 개딸들이 이제 두 동강 났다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도요. 내년에 하여간 뭐 선거로 뭐 해보려는 사람들과 좀 원내 전략 이런 거하고 완전히 지금 물과 기름 같은 그런 관계죠.
왜냐하면 이게 묘한 게 공천권이 누구한테 있느냐가 문제인데, 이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일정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선거예요.
그렇죠.
근데 다음 총선은 미치기 어렵습니다.
어렵죠.
왜냐하면 이제 지금 저 정청래가 자기 주도로 지금 가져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이번 선거도.
그렇죠.
근데 이제 이미 이번 선거 같은 경우는 자치단체장들은 뭐 김민석, 그다음에 우상호, 강훈식 뭐 등등 해서 이제 이 대통령이 뭔가 영향을 미쳐준 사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정청래는 개딸의 지지를 받아서 당대표 연임을 하고, 그럼 2년이잖아요, 임기가.
네. 그렇죠.
그럼 다음 총선을 본인이 이제 공천해서 청래당으로 만든다.
맞습니다. 네.
이런 지금 그걸 그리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의원들 입장에서는 어디에 줄을 서야 되나 지금 이제 헷가닥 헷가닥 하는 거예요.
음, 음.
이제 그런 어떤 상황이고, 그래서 아마 이번 지방선거가 끝나면 민주당도 상당 부분 분열이 있을 겁니다. 아마 그것도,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보수가 제대로 좀 이제 갖춰만 있으면 이 지금 낙수 효과를 엄청나게 누릴 수 있어요.
그럼요.
민주당의 저 행태에 대한 낙수 효과가 분명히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때 잘해야 되는데 참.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오늘 뭐 신문들이 사설도 쓰고 저희 문화일보도 사설 쓰고 했지만 지금 국민의힘에 제일 필요한 거는 내부 단결이 아닙니다. 예? 내부 단결 해봐야 뭐합니까? 문제는 국민들의 신뢰를 얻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거듭 이야기하지만 야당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는 국민 신뢰밖에 없습니다.
신뢰 회복. 예. 네.
그걸 얻어야 돼요.
음.
근데 그거 대신에 아니 5만 명이 모였건 7만 명이 모였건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 사람들이 뭐 지금 유튜브 저기 뭐야 조회수보다 덜 나오는데?
음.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거 가지고 뭐 대단하게 모였다고 무슨 뭐 그 전국에 반전개했다고 그냥 자기들끼리 만족하는데 택도 없는 이야기죠.
아이, 근데 저기요. 어제 또 JTBC가 그 장동혁이 마이크 잡으니까 갑자기 5만 명이 7만 명으로 늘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에?
장동혁 대표가 그 마이크 잡고 그 연설한 시간이 한 15분 되는데 15분 사이에 5만 명이었던 게 7만 명으로 늘었대요.
네. 갑자기 하늘에 뚝 떨어졌어, 2만 명이?
그러니까요.
그거 뭔지 한번 볼까요, 감독님?
예.
갑자기 2만 명이 나타났다. 자, 국민의힘이 어제 대구에서 장외 집회를 개최했는데, 자, 일단 국민의힘은 언론에 어제 대구 집회에서는 약 7만 명 이상이 참석했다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경찰 추산 기준으로 보면은 한 2만 명 정도 참석했다라고 좀 차이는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공지를 보시면 어제 원래는 5만 명 이상으로 참석 인원을 추산했지만 장동혁 대표가 연설할 때 인파가 몰려서 7만 명 이상으로 최종 집계됐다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행사 마지막쯤에 그 연단에 올라서 약 15분 정도 연설을 했는데 이 15분 정도, 길어야 20분 정도 사이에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2만 명이 갑자기 동대구역 광장에 나타났다라는 주장인 것이죠.
예.
숫자가 증가할 수는 있지만 그게 200명, 2,000명도 아니고 2만 명씩 증가한다는 것은 좀 과장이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이 자체
오.
2만 명이 어디 갑자기 뭐 또 어디 뭐 동대구 여관에 뭐 다, 근데 동대구 여관에 2만 명 못 들어갑니다.
어. 아, 저거 보니까 갑자기 윗동네 생각이 나요. 위대하신 장군님께서는 가랑잎을 타고 뭐 저기 어?
갑자기 나타나요.
어.
이야, 참 대단하네 장동혁 대표. 뭐 한마디 딱 연설하니까 이재명을 연설한 것도 보니까 뭐 똘마니를 뭐 이렇게 아주 그냥 연설하는데 목이 안 쉬었을까 모르겠지만 참 이쪽도 똘마니 저쪽도 똘마니 참 그러고 하니까 참 기가 막힌 연설이었는데 어쨌건 참 보수의 품격, 그러니까요, 아무리 저들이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정말 우리는 이 품격 있는 언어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네.
예? 그게 당장 뭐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을 저걸 하지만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품격이 떨어져 버리면 똑같은 게 되는 거예요. 저쪽 사람들하고.
그럼요.
보수가 비교해 있는 게 뭐예요?
예.
품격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 품격이 이게 뭐 전혀 찾아볼 수 없으니 보수 이게 우위에 있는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저렇게 연설한다는 거, 어우, 깜짝 놀랐어요. 2만 명이 갑자기 나타났다. 2만 명 간단한 숫자가 아닌데.
예.
예. 하여튼 신기합니다. 어떤 기술을 부렸는지 2만 명이나 나타났다. 네, 저는 이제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 그리고 회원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